오동통한 오징어와 쫄깃한 떡볶이의 환상조합. 중화요리를 먹는 듯한 불맛과 오징어의 풍미가 살아있는 오징어 짬뽕 밀떡볶이. 비법 육수를 함께 담아 밖에서도 간편하게 조리해 먹을 수 있습니다. 짬뽕과 떡볶이를 한 번에 오동통통 오징어 짬뽕 밀떡볶이. 찹스쿡 오징어 짬뽕 떡볶이를 만드는 방법은요. 냄비에 육수와 모든 구성품을 넣고 끓여줍니다. 물이 끓으면 중약불에서 약 5분간 더 조리해줍니다. 이때 기호에 따라 물을 더 추가해서 조리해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누룽지와 라면, 야채 등을 기호에 맞게 추가해도 맛있는 요리가 됩니다. 제조와 판매사인 산들푸드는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식품 안전관리 체계인 해썹을 인증했는데요. 식품공학과 식품영양학을 전공한 전문가의 노하우가 함께 만듭니다. 안전하고 신선한 재료 혹은 지역에서 공수한 특산물을 꼼꼼하게 검수하고 무엇보다 정직하게 만들어 판매까지 모두 직접 하고 있습니다. 따로 계량할 필요 없이 간편하게 동봉된 재료만으로 멋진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짬뽕도 먹고 싶고 떡볶이도 먹고 싶다면 한 번에 맛보세요. 오징어와 떡볶이를 자작자작한 짬뽕 국물에 화끈한 두 가지 조합. 불맛 가득한 찹스쿡 오징어 짬뽕 밀떡볶이는 분식, 간식, 술안주용으로 제격입니다. 오징어와 짬뽕의 향이 어우러진 떡볶이 국물이 감칠맛을 돋구어줍니다. 포장도 깔끔하고 손질할 필요도 없이 그냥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니 너무 편한 밀키트라 생각되네요. 불맛 가득한 매콤 얼큰 비법 짬뽕 소스와 전용 육수로 찹찹마켓 오징어 짬뽕 밀떡볶이를 즐겨보세요.